안녕하세요. 대한행정사입니다. 만약 음주운전에 적발되었다면 적발 이후 경찰서를 다녀왔던 아직 가지 않았든 빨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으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적어집니다. 지금 연락해주세요. 아침 숙취 운전 음주 단속 면허 취소 수치라면 명절 음주운전 집중 단속 기간으로 인해 많은 분이 아침 숙취 운전으로 음주 단속에 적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분이 문의하신 내용인데 숙취 운전 또한 아직 술이 깨지 않은 상태로 운전하였기에 음주 측정에서 적발 수치가 나왔다면 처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대부분 사연이 명절에 술을 마신 후 충분히 잠을 잤고 술이 다 깼을 거라는 판단에 운전대를 잡게 되었다가 적발되었다고 합니다. 성인 남성 기준으로 몸속에서 완벽하게 알코올 성분이 분해되려면 대략 12시간 정도가 지나야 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숙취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어떻게 대처하셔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숙취 운전으로 면허 취소 수치가 나왔다면 초범의 경우 면허 취소 1년, 음주운전 전력이 2회 이상이라면 면허 취소 2년 처분을 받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음주운전 처벌 기준에 대하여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단순 음주의 경우 혈중 알코올 농도 0.03% 0.08% 미만 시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원 이하의 벌금, 혈중 알코올 농도 0.08% 0.2% 미만 시 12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1000만원 이하의 벌금, 혈중 알코올 농도 0.2% 이상 시 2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2천만원 이하의 벌금. 그런데 만약 숙취 운전 중 사고가 발생하여 피해자가 생기게 된다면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 특가법 처벌을 받게 되며 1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사고의 경우 피해자와의 합의가 중요하며 사고가 발생한다면 초범이어도 면허 취소 2년 처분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10년 이내에 음주운전 횟수가 2회 이상일 경우 2023년 4월 4일부로 도로교통법 개정이 되어 10년 이내에 음주운전 횟수가 2회 이상인 경우 가중처벌을 받게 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0.03% 0.2% 미만 시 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며 0.2% 이상 시 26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음주운전 벌금 감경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침 숙취 운전 음주 단속에서 면허 취소 수치로 적발이 된 경우라면 못해도 벌금이 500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주운전 논란이 많은 만큼 벌금도 많게 내려지고 있기에 벌금 감경을 위해서 경찰 조사 전 사건 초기부터 양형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양형 자료는 현재 자신의 처한 상황과 반성의 모습, 어려운 사정 등을 자료로 구성하여 선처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본인 의견서, 자필 반성문, 지인, 탄원서, 증빙자료 등을 통하여 검찰에서 구형을 내리기 전 검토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하기에 사건 초기부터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경찰 조사에서는 면허증 반납과 임시면허 40일을 받게 되고 사건 진술서에 서명 후 검찰로 송치되겠습니다. 숙취 운전 면허 취소 처분을 받게 될 상황이라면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실 겁니다. 운전을 해야 하는 직업이거나 출퇴근 업무적인 외근 아이들 등하원 등 면허는 사실 필수적이며 면허가 취소되어 운전을 못하게 된다면 일상이 불편해지고 생활에 많은 차질이 생깁니다. 따라서 면허 취소 구제를 통해 기간을 줄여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면허 취소 구제 신청은 이의신청과 행정심판 두 가지 제도가 있으며 경찰 조사 이후 면허 취소 결정 통지서 수령한 날로부터 이의신청은 60일 이내, 행정심판은 90일 이내에 접수해야 합니다. 이의신청은 해당 관할 경찰청으로 접수해야 하며 혈중 알코올 농도 0.1% 이하로 5년 이내에 음주 전력이 없고 음주 적발 당시 사고가 없어야 신청이 받아들여집니다. 해당하는 조건이 없다고 하신다면 행정심판을 접수해야 합니다. 행정심판은 중앙행정심판위원회로 접수해야 하며 아무런 조건이 없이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두 방법 모두 신청한다고 해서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기에 구제를 받기 위해서는 운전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소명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그에 따른 입증 자료를 함께 준비하여 가능성을 높여야 합니다. 면허 취소 구제도 경찰 조사부터 잘 마쳐야 하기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유리한 상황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의 신청과 행정심판은 신청 후 결과까지 12개월 정도 시간이 소요되며 최종 결과에서 가결 또는 일부 인용의 결과를 받게 된다면 면허 취소 처분에서 면허정지 110일로 기간을 감경받게 되겠습니다. 숙취 운전 음주 단속 면허 취소 수치로 적발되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과 고민이 많으시겠지만 지금은 현실을 직시하여 해결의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의뢰인마다 각자의 사정이 다르고 운전이 왜 필요한지와 적발 수치, 사건의 경위 등 모든 사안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유리하게 적용될 사안들만 찾아 벌금이나 면허 구제에 도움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음주운전 적발의 다양한 사례를 접하는 대한행정사는 음주운전만 전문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으며 의뢰인의 각각 사정과 환경 그리고 음주단속 상황에 다 다르게 최선의 방향으로 맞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걱정이 많이 된다면 신속하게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1차 상담은 무료입니다. 적발 이후 경찰서를 다녀왔던 아직 가지 않았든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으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적어집니다. 지금 바로 연락해 주세요.